오래 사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건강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과도한 욕심을 부리게 되면 비참한 노후를 맞이할 수 있게 되죠. 나이가 든다는 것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기 때문에 과감하게 버리고 내려놓을 줄 알아야 노년의 삶이 더욱 풍요롭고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모두가 행복한 노년을 맞이하기 위해선 어떠한 것들을 버려야 하는 것일까요? 나이 들수록 인생에서 매달릴 필요 없는 것들, 반드시 버려야 하는 것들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공감본부입니다. 노년이 아름답고 행복하려면 시기와 질투, 노욕을 과감히 떨쳐내야 합니다. 대부분 마음을 내려놓지 못하고 무욕에 찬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행복한 노후를 보내지 못하게 되죠. 그래서 오늘은 행복한 말년을 살아가기 위해 내려놓아야 하는 것에 대한 영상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어떠한 것을 버려야 노년이 행복해지는지, 나이 들면 반드시 버려야 하는 것들에 대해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나이 들수록 반드시 버려야 하는 7가지. 1. 욕심 버리기. 물질적 풍요에만 너무 집착하다 보면 우리는 삶의 진정한 가치와 행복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소유하고 소비하는 물질들이 일시적인 행복은 가져다 줄지 모르겠지만 우리의 삶을 허탈하게 만들고 영원한 만족을 주진 않죠. 결국 내면적인 행복과 만족을 소홀히 하게 만듭니다. 따라서 물질적인 것에 중점을 두는 것보다 다양한 경험, 관계, 개인적 성장의 가치를 둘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새로운 습관을 형성하고 자신의 능력을 향상시키고 개선하는 것은 더욱더 성숙한 인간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해주는데요. 우선 정리정돈을 통해 자신의 생활 공간을 단순화해야 합니다. 짐이 많고 어수선한 환경은 스트레스와 불안을 유발하기 때문에 나를 성장시키는 데 방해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열심히 사들여놓고 사용하지 않는 물건, 중복되는 물건, 필요하지 않은 것들을 과감히 제거해야 하죠. 정돈된 평온한 공간은 심리적 안정감을 찾고 정신적, 신체적 건강과 행복을 느끼는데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나의 정체성은 내가 소유한 물건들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내 있는 그대로의 당당함과 떳떳함, 자랑스러움, 만족의 느낌에서 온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2. 고집 버리기. 나이가 들수록 삶을 살아온 지혜와 경험이 쌓이면서 자신의 생각과 주장에 대한 확신이 강해집니다. 신념이나 가치관이 점점 더 확고해지기 때문에 고집이 세지게 되는 것이죠. 물론 그동안 고수했던 것을 그대로 지키며 살아가려고 하는 습성과 안정적인 것을 중요시하다 보면 고집이 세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해지거나 남의 의견을 수용하지 못하게 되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틀어지고 멀어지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
이런 고집을 버리게 되면 남을 이해할 수 있는 포용력이 넓어지게 되고 다른 사람을 너그럽게 대할 수 있게 되는데요. 상대의 마음을 배려하게 되고 여유가 생기기 때문에 그간의 갈등으로 인해 보이지 않았던 행복이 보이게 되고 안정감이 커지게 되죠. 이제부터 남은 삶을 좀 더 행복하고 현명하게 보내려면 고집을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틀릴 수 있음을 항상 인지하고 새로운 것을 잘 받아들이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다면 나이가 들어서도 더 발전할 수 있고 성숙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항상 배우려는 적극적인 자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삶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로 살아가기 때문에 노화 현상을 늦출 수 있게 만들죠. 따라서 고집을 버리고 내 삶에 의미를 주는 일을 찾도록 하셔야 하며 내 생각만 고수하기보다는 다른 사람들과 잘 융화될 수 있도록 경청하는 자세를 가져야만 앞으로의 삶이 더 행복해질 수 있을 것입니다. 3. 자식에게 의지하는 마음 버리기. 노후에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자식에게 의지하지 않는 홀로서기가 필요합니다. 예전에는 자식 농사 잘 지으면 노후가 편안했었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자식에 대한 욕심과 집착을 내려놓아야 하고 자신을 봉양할 것이라는 기대를 하지 않는 것이 현명한 시대입니다. 자식을 장성하게 키운 것만으로도 부모의 도리는 다한 것이죠. 자식들이 알아서 잘 사는 것만으로도 만족하여야 하며 의무감 혹은 체면 때문에 노후를 위한 돈을 모두 자식에게 날리는 어리석은 일은 절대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제는 자신의 행복을 위한 투자를 하셔야 하는데요. 개인연금이나 자기 개발비, 건강해지고 즐거워할 수 있는 활동들을 위해 쓰셔야 합니다. 그것이 자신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최고의 노후 준비인 것이죠. 자식에게 의지하려는 마음을 버리면 자식에게 서운함을 느낄 것도 없게 되며 자식들도 부모님이 좋아하는 활동이나 일을 하시면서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길 원합니다. 따라서 나 자신 스스로가 홀로 설 수 있고 행복해지기 위한 노력이 필요한 것이며 내가 나를 죽을 때까지 책임지겠다는 마음을 가지셔야 하는 것입니다. 4. 불필요한 인간관계 버리기. 나의 에너지를 잡아먹는 불필요한 인간관계는 정리하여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불필요한 관계에 끌려다니게 되면 내 인생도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이끌어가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굳이 이어가지 않아도 될 관계라면 과감히 거절하거나 만나는 횟수를 줄여나가는 연습을 해야 하죠. 특히 가까운 사이일수록 관계를 놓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한때는 내 관계의 전부였던 사람이라 할지라도 도움이 안 된다면 내려놓을 줄 알아야 하며 적당한 선을 유지하는 것이 건강한 인간관계를 위해 더 현명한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큰 스트레스 요인이 되고 피로감이 누적되면서 정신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치게 되죠. 따라서 남은 삶을 좀 더 유연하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불필요한 만남 대신 사랑하는 사람들과 양질의 시간을 보내고 개인적인 개발에 투자하는 활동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5. 스트레스 줄이기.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고 할 만큼 우리의 정신적, 육체적 건강에 큰 타격을 주는 요인입니다. 스트레스가 심해지게 되면 불면증, 두통, 피로, 호흡곤란, 식욕부진, 소화불량 등 다양한 증상이 발생하게 되죠. 따라서 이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고 줄이도록 하셔야 노년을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스트레스를 잘 관리할 수 있을까요? 첫째, 심호흡이나 단전호흡, 명상과 같은 이완 기법을 사용하는 것이 좋은데요. 숨을 깊게 들이마신 후 내쉬는 그 자체로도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둘째, 달리기 같은 유산소 운동이나 산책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밖으로 나가 햇빛을 쬐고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죠. 건전한 취미를 갖고 즐겁게 활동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셋째, 부정적인 생각을 줄이고 긍정적인 마음을 키워나가야 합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정신을 약화시키고 전반적인 건강을 방해하게 되는데요. 나는 할 수 없어 라는 생각 대신 나는 할 수 있어, 최선을 다해서 해볼 거야 라는 긍정적인 사고방식으로 바꿔나가야 합니다. 감사일기를 작성하거나 긍정적인 확언을 하는 습관을 만드는 것도 좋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은 긍정적인 영향에 많은 도움을 주기 때문이죠. 삶을 최대한 긍정적인 방향으로 키워나가신다면 스트레스도 줄이면서 더 큰 행복을 느끼시게 될 것입니다. 6. 건강에 해로운 습관 버리기. 첫째, 과식하는 습관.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위의 크기가 줄어들며 소화 기능도 떨어지게 됩니다. 과식을 하거나 빨리 먹는 습관은 소화기관의 부담이 커질 뿐만 아니라 비만, 소화불량, 혈당 수치 상승 등 다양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죠. 따라서 조금씩 자주 먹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은데요. 소식을 해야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다는 사실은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소식하는 습관을 갖기 위해서는 평소 식사량의 80%, 즉 평소 식사량의 5분의 4 정도만 섭취를 하도록 하셔야 합니다. 또한 간식이나 폭식 등 먹는 것에 대한 집착을 줄이셔야 하죠. 시간적 여유가 있으면 자꾸 먹고 싶은 생각이 들기 때문에 운동이나 취미 활동으로 시간을 대체할 수 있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소식을 하는 습관은 노화 현상을 억제하는 효과도 있어 노년 건강에 꼭 중요한 습관인 것입니다. 둘째, 오래 앉아있는 습관. 나이가 들어 은퇴나 퇴직을 하게 되면 하루 종일 집에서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집에 있으면서 오래 앉아있게 되면 혈액순환이 제대로 되지 않고 허리에도 안 좋은 영향을 주는데요. 움직이는 활동이 거의 없기 때문에 체중 증가 및 비만이 될 확률도 높아집니다.
잘못된 자세로 인해 어깨 통증, 요통 및 두통을 포함한 근골격계 문제로 이어지기도 하죠. 당뇨, 고혈압, 척추질환 등 여러 질병의 문제를 초래하여 건강이 악화되기 쉬운 것입니다. 또한 장시간 앉아있는 것은 우리 두뇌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어 치매가 발생할 가능성을 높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우울증과 불안에 대한 위험성도 높아 정신적 건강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신체적, 정신적 건강이 전반적으로 악화되기 때문에 노화가 더 빨리 오게 되죠. 따라서 귀찮더라도 몸이 굳지 않도록 틈틈이 스트레칭을 하거나 움직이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햇빛을 받으며 산책이나 걷기 운동을 하는 것도 좋고요. 특히 요즘 맨발 걷기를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요. 집 주변에 흙길로 된 산책로가 있다면 맨발 걷기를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셋째, 음주 혹은 카페인 섭취 습관. 우리나라 사람들은 음주민족이라 부를 정도로 술을 좋아하고 많이 마십니다. 과도한 음주는 간암, 심장병, 고혈압, 알코올성 치매 등 다양한 질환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음주는 중독성도 강하기 때문에 자신의 건강뿐 아니라 판단력을 저하시켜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사회적 관계와 소통 능력이 저하되어 우울증, 불안, 자살 등의 정신적 질환 위험이 증가할 수 있으므로 적당한 음주 또는 금주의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그리고 과도한 카페인 섭취도 줄이셔야 하는데요. 카페인은 뇌의 각성제, 즉 중추신경계를 자극하기 때문에 노년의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위장 점막을 자극하여 속쓰림, 소화불량을 일으키고 잠들거나 잠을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주어 수면 패턴을 방해하게 되죠. 따라서 커피나 홍차, 에너지 음료 등의 카페인은 꼭 조절해서 섭취하시길 바랍니다. 7. 늦었다는 마음 버리기. 나이가 들수록 무언가를 시작하기엔 너무 늦었다, 남들처럼 할 수 없는 사람이다 라며 포기를 하고 자신의 한계를 너무 빨리 설정해 버립니다. 하지만 배움에는 나이가 없고 때가 없기 때문에 배우는 것을 멈추지 말고 계속 학습하여야 하죠. 늦었다는 생각이 있을 뿐 늦은 때란 없는 것인데요. 특히 지금까지의 내 삶이 후회가 되고 앞으로의 삶을 바꾸고자 하신다면 못한다는 부정적인 마음에서 벗어나 해낸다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바꾸셔야 합니다. 지금의 삶을 그냥 운명으로 받아들이고 굴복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목표를 정하고 변화를 시도해 보셔야 하죠. 우리는 자신을 성장시키고 자신을 개선하는 것에도 늦은 때가 없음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남들이 늦었다고 하는 말에도 휘둘리지 않아야 하고요. 그냥 그 목표를 향해 아주 작은 걸음 하나 내딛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목표가 크지 않아도 됩니다.
그림 그리기, 수영, 악기, 요가 배우기 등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찾고 일단 시작해보는 것이죠. 오늘도 내일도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의 열정과 노력으로 한 발걸음씩 내디뎌보고 만족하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발전하며 살아가다 보면 전보다 삶이 완전히 바뀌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으며 훨씬 행복한 노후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오늘의 이야기가 어떠셨나요? 나이가 들수록 버릴 건 버리고 지킬 건 지켜가야 하는데 우리는 대부분 반대로 살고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고집이나 무력은 계속 지키며 살고 있고 할 수 있다, 해낸다 라는 도전 정신은 버리고 사는 것처럼요. 저는 아직 노년의 삶이 먼 미래처럼 느껴지고 불안하기도 하지만 인생의 행복은 자신을 낮추며 극기하는 마음에서 오는 것이라는 것과 오늘을 충실히 살아가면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 같아요. 노욕이 가득 찬 무력을 과감히 버리고 내가 사랑하는 가족 혹은 주변 사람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며 사는 것이 진짜 행복한 삶이라는 것을 말이죠. 나이가 들어도 항상 배우고 실천하는 자세, 그리고 유연한 마음가짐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내가 물건이나 관계를 너무 이고지고 살지는 않았는지, 너무 빨리 포기한 건 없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생활 공간을 단순화하고 삶이 간결할수록 생각도 가벼워진다고 하잖아요. 심적으로 가벼워져야 과거에 연연하거나 미래에 대한 불안함 없이 오늘 하루를 충실하고자 하는 의지가 더 생기게 되는 것 같아요. 노년은 절대 불행한 시간이 아닙니다. 인생 제2막의 새로운 삶을 다시 시작하는 시기이죠. 좋은 습관들로 채워넣고 건강한 라이프를 유지하면서 새로운 취미도 찾고 다양한 것들을 도전하며 더 많은 즐거움을 찾을 수 있습니다. 모두가 행복한 노년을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잘 버리고 잘 채워 넣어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마지막으로 노년에 반드시 버려야 하는 7가지에 대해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1. 욕심 버리기. 2. 고집 버리기. 3. 자식에게 의지하는 마음 버리기. 4. 불필요한 인간관계 버리기. 5. 스트레스 줄이기. 6. 건강에 해로운 습관 버리기. 7. 늦었다는 마음 버리기. 공감본부에서는 항상 당신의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